매서운 삭풍에 얼어붙은 협곡. 강물을 따라가다 보면 눈앞에 펼쳐지는 그림 같은 풍경들. 눈이 오고 햇살에 녹아 내리길. 꽃이 피고 다시 지기를. 오십만 번 반복하며 자연이 빚은 예술 작품. 그 비밀의 열쇠를 신비롭게 품고 있는 곳. 한탄강입니다. 큰 여울이라는 뜻의 한탄강은 북한 땅인 강원도 평강군에서 발원해 철원, 포천, 연천 지역을 거쳐 임진강으로 합류하는데요. 본류와 지청 곳곳에 놀라운 비경들을 품고 있죠. 다른 곳에선 보기 힘든 현무암 주상절리와 특별한 화산 지형들이 가득합니다. 원시림 같은 곳을 지나니 가슴이 탁 트이는 아름다운 한탄강과 마주합니다. 아, 정말 절경이네요. 웅장한 바위가 모두를 압도하는데요. 한탄강의 명소 화적연입니다. 야외 객석에 앉으면 우주 전체가 공연장이 되는데요. 큰 비가 내렸다는 전설을 모티브로 한 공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YTN 강영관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렇게 큰 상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지난 한 일 년 동안을 그 한탄강 철원 포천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지질 명소들을 취재를 했어요. 근데 한탄강은 들어보긴 했었는데 가보니까 그렇게 멋진 곳이구나 이런 걸 처음 알았거든요. 그래서 유네스코가 세계지질공원으로 인증을 했구나. 세계지질공원으로 인증을 했다는 의미는 그 지질을 보존에만 의존하지 않고 개발을 통해서 어, 지역 관광도 늘리고 지역 주민들한테 수익이 돌아갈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만든 다큐를 보시고 가셔도 좋고 그냥 가셔도 좋을 것 같, 같습니다. 한번 한탄강 다녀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난 일 년 동안 굉장히 같이 고생을 많이 하고, 어, 좋은 작품 만들려고 노력했던 우영택 차장이 수상을 같이 하지 못해서 너무 아쉬운데요. 모든 공은 우영택 차장에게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